자, 어, 요게 역에서부터 어, 여기까지 딱 정확히 여기서부터 스물아홉 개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반응이 나오는데, 예, 요거. 자, 여기까지 하나 나오고, 이제 가면은 몇 미터 떨어져서 하나, 몇 미터 떨어져서 하나, 이렇게. 자, 다시 반응이 나오고, 끝나고, 반응이 오고, 어, 지나가고. 삼 미터짜리 전후의 것이 이런 식으로 일정 거리를 두고서 계속 생겼다 죽었다를 계속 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생기고 죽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앞으로 역까지 스물아홉 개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고 또 한 백여 미터 떨어져서 또 시작이 됩니다.
그 스물아홉 개가 어디서부터 와가지고 어느 쪽으로 가는
어, 지금 이쪽이 북쪽인데요.
거예요? 여기 지금 뭐 다리가 하나 있네요.
어, 예, 다리가 하나 있는데 제가 탐사해 보면은 저 다리 사이에 보면 노란 건물 보이지 않습니까? 노란 건물과 다리 교각 사이에 잔디밭이 있는데 그 잔디밭 중간에서부터 저쪽 서쪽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 노선이 방향으로 북으로 바라보면 어, 열한 시 방향 정도에서 이쪽 방향으로 남쪽으로 진행이 됩니다. 지속적으로.
스물아홉 개 노선이.
예, 스물아홉 개가 지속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일정 기간 떨어져서 어, 마흔아홉 개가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여섯 개, 여섯 개. 에, 새로 발견된, 최근에 발견한 게 이제 다섯 개짜리가 하나가 더 있는데, 에, 합이 구십 개인데 산 안으로 들어간 것까지, 에, 이 지역으로 들어간 게 구십 개가 들어갔더라고요. 구십 개가 들어갔는데 그것이 그 비단 거기서만 똑같이 열두 개, 마흔아홉 개, 스물아홉 개가 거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지역에서도 나오고 쭉 나가면서 이 남쪽으로 이십 킬로미터를 계속해서 똑같은 수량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것이 많이 제가 체크한 데는 스물한 너덟 번 정도 체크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이게 산 밑에 들판, 그 다음에 산 밑에 또 밑에 산 밑에 들판, 시내, A 지, A 지역, B 지역, C 지역 해서 경인고속도로까지, 그리고 그 경인고속도로 지나서, 어, 또 부평 쪽까지 일부가 연결이 되는 거를 봤습니다. 그래서 다우징이 실질적으로 이게 어, 과학적이라고 믿으시는 분은 지속적으로 그것이 지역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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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해서 그 노선이 계속해서 연결된다는 것을 어, 조금 생각해 주신다면은 신빙성이, 제가 다우징의 능력, 그러니까 다우징의 실력을 갖다가 어, 이렇게 지역 지역마다 이걸 통과되는 걸 갖다가 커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 지역에 이렇게 연결되는, 그래서 지도를 그린 겁니다. 예, 그래서 요, 요 지역으로 쭉 올라가시면 조금 있다가 작은 야산이 하나가 있는데 그 야산에 집결지 형태의 광장을 만들어 놓은 곳이 있습니다. 그곳을 가가지고 한번 그 다우징 탐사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지역적으로 어, 소재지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보시다시피 저기 전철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여기 계양역 인근이죠?
예, 인천공항과 서, 어, 김포공항 중간에 있는 어, 계양역 인근인데요. 어, 이렇게 요 바로 고속도로가 있고 철로가 있고 고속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운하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쓰레기 매립지 도로가 지나가고요.
아, 운하. 아, 예, 그렇네요.
예, 이런 식으로 여기가 나름대로는 굉장히 예, 북에서 볼 때는 어, 놓칠 수 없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진행을 해보시죠. 예. 이저까지 한 백여 미터 정도 떨어져서 조만간 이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아, 두 개를 해볼게요. 자, 반응이 살살 살살 감이 자력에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자, 자 돌아갑니다.
여기에 무슨 수도가 하나 있네요. 조그만 수도, 서로.
어, 소로, 소로 지나서도 계속 벌어지잖아요.
네, 서로. 음, 그렇네요.
자, 여기서 벌어져서, 어, 자, 이게 끝나고. 자, 근데 신기한 거는 이런 맨홀이 있는데요. 요거를 맨홀을 천천히 가면, 천천히 가면 이 맨홀이 잡힙니다. 정확히 시작되는 부분에서.
그렇네요.
그죠? 정확히 잡히잖아요. 잡히고, 여기 가면은 맨홀이 끝나는 자리에서 어김없이 반응이 지나면서 돌아와요, 이게. 근데 뭐가 있냐면, 이거를 땅굴을 찾기 위해서 가면은 깊이 있는 거 찾는다 생각하고 땅굴은 폭이 최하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지나가면은 이게 안 잡힐 수가 있어요. 이 생각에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죠. 왜냐면 땅굴의 위주로 찾으니까. 이런 거로 빨리 걸어가면, 천천히 걸어가면, 천천히 걸어가면 이게, 이게 잡히는데, 땅굴을 찾으면 조금 빨리 가라고도 큰 거기 때문에 잡힌단 말이에요. 근데 빨리 지나가면 잠깐 돌아가는 척하다가 이렇게 돌아와 버려요. 속도가 빨라지면은. 그래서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잠깐 도는 척하다가 없어진다고. 근데 그런 거를 이제 경험에 의해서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고 가는 거예요. 무시하고 가면은 살짝 반응 살짝 오다가 그냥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속도에 의해서 이런 거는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무시하고 가는 거죠. 자, 일로 올라와 보시죠. 여기 가면은 여기가 이제 어 물이 다 찼던 지역인데 저 지역에서 물이 다 찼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도 어, 어제 그저께까지 물이 다 찼었는데 지금 물이 빠진 듯한 흐름인데 느낌인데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반응이 아까 여기에서 나왔었죠? 지금 반응이 나오는데, 자, 반응이 나오죠? 음. 자, 물이 찼는지 볼게요. 벌어지죠? 물 다 빠졌습니다. 물 다 빠졌어요.
이 앞전은 찼었고요.
물이 남아있긴 남아있는데 약간 바닥에 남아있네요. 요것이 물이 지금 막 빠지는 상황이면 요 끄트머리를 봐주세요. 끄트머리가 제가 인위적으로 돌립니다. 이렇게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어제 그저께 이랬었어요. 이 자리가. 근데 지금은 이렇게 있으면은 살살 미세하게 움직이죠? 물이 약간 있기는 있는데 거의 빠졌다. 그리고 이렇게 걸어가 보면 동공에 좌우로 벌어지잖아요. 이 지역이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지난번에 이렇게 가면은 어 이렇게 가봅니다. 굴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벌어지죠? 가다 보면은 요, 요 정도, 요 정도 조금 더 지나면은 이 벽이 나옵니다. 벽이. 그죠? 네. 벽이 나와서 조금 더 지나가면 다시 아무것도 아닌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벽이 나오잖아요. 여기가 지금 가벽이 지금 차수벽이 있던 지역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면은 차수벽이 흐지부지 돼버려서 벽은 살짝살짝 있던 부분인데 지금 음, 느낌만 있는 듯한, 지금 음, 완전히 어, 벽이 사라졌습니다. 거의 요 지역 저 차 있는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차수벽이 만들어졌었어요. 예, 그래서 이 산속에는 어, 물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물이 다 빠져 있어요. 어, 조금 이따 저 넘어가 보면은 또 정확히 나올 겁니다. 이 뒷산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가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요 밑에서부터 다 광장이거든요. 예, 얘네들이 이제 운하를 건너와서 집결지 형태로 여기서 숙소, 잠을 자고 근무가 끝나고 나면은 어, 기계를 갖다 놓고 하는 그런 지역.
자, 자력에 땡기는데, 자, 중요한 건 땡기는데 지금 이게 돈단 말이죠. 이게, 이게 이 지역에 오는데. 근데 보시면은, 자, 저 나무를 한번 여기를 땡겨 보십시오. 이 나무들, 요 나무, 요 나무, 요 나무, 요 나무에서 저 안쪽까지 다 죽었습니다. 나무에 버섯꽃이 폈잖아요. 밑에 하얀하게 이렇게 꽃이 폈단 말입니다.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보세요. 다른 데와 틀리잖아요. 이렇게 놨는데 가만히 있어도, 그죠? 이렇게 조금 자세히 잡고, 이게 보통 다우징이라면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끝나야 되거든요. 근데 끝나질 않고, 끝나질 않고 돌아버려요. 예.
계속 들어가네.
여기 전체 다 돕니다. 병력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예요. 먼저 표. 이 산, 원래 묘지, 묘지 부근에 되면은 이렇게 이게 사람 반응이 나와서 도는 거거든요. 묘지, 묘지 반응이 나오면, 묘지 위에, 원래. 그게 사람 반응이기 때문에.
유골, 유골이 있는데도, 유골에도 돌아가요?
예, 유골이기 때문에 그 사람 반응이 나와요. 예.
유골.
그래서 이 다우징을 가지고, 어, 육이오 때 전사자를 찾는다든지 할 때 쓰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이 땅바닥에 유골이 있다 그러면 이 다우징 갖다 대면 이렇게 도는 거죠. 상황이. 근데 지금, 어, 다우징 없는데도 이렇게 돈다는 거는 밑에,
유골이 없는 지역에서 돈다는 것은 다른 어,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예, 예, 여기에 이 지역에 보시면은 둘러보십시오. 여기가 저 건너가 운하거든요. 운하에서 건너가서 이 지역 산을 전부 광장 삼았다는 거죠. 저기 한번 짚어주십시오. 저 나무 죽은 거.
네.
그 지역 가도 똑같이 이렇게 반응이 나옵니다.
싹 죽었어요. 여기 안에 전부 이, 이 나무부터 시작해서 싹으로 죽었거든요.
그 이쪽에는 지금 동공이 있기 때문에 수분을, 예,
예, 자, 요거 제가 어, 조금 조용조용 말씀을 하시고 여기 숨구멍이 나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와서 한번 요걸 한번 보시자고요.
그렇죠.
예. 여기가 아닌데 여기 낀데 사라졌나? 날씨, 날씨가 워낙 폭해가지고 여기, 여긴데 성해가 꼈던 지역이거든요.
그러네. 아, 그래?
여기가 성해가 꼈던, 성해가 꼈던 지역인데
일단 한번 녹음해 봅시다. 해볼까요?
잠깐만요. 돌의, 돌의 방향을 한번 보고요. 잘 안 보이네. 지역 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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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해가 성해가 껴 있잖아.
거기 있네.
이렇게 이렇게 한번 클로즈업 해서 성해가 기어오르는 하나 들어. 다 돌아, 다 돌아. 저 밑에서는 안 잡히더니 요쪽 노선으로는 다 잡히네. 어디까지야 도대체. 다우징 측정이 안 돼. 이게 원래 자꾸서 이렇게 멈춰야 되는데 멈추질 않아.
아, 기지를 쳤네요.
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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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광장으로 나와. 안 나와. 여기인가? 여기 안 나오네. 여기로 해서 일로 안 나오고. 안 돌잖아. 안 돌아. 안 돌아. 나온다. 이제 땅, 땅굴, 땅굴 본노선 나오나 보다. 하나, 둘, 오므라들고, 셋, 넷, 오므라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공기 반응 봐. 공기 반응.
작업 중이라는 거예요?
네, 공기 반응. 공기 반응이 세잖아. 그죠? 좌우로 출렁출렁 이, 이 자력이 느껴져요. 자력이. 뭔가 땡기는 힘이 느껴진다. 이게 공기 반응이라고 얘기를 해요. 일로 해서 나가시자고. 열하나, 열둘. 그 광장 반응 나오고 나서 끝나는 데부터는 땅굴이 이어지잖아. 오! 여기도 광장이다. 응. 여기 엄청 돈다. 무슨 전자장비 있나 보다. 여긴 또 안 도네. 저 묘지로 한번 가봅시다. 자력이 느껴져, 자력이.
어, 그렇네. 제대로네.
여긴 또 안 돌아. 돈다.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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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안 돌아, 여기는. 가만히 있죠. 안 움직여.
묘지를 그냥 놔둔 건 여기가 처음이네. 광장에 묘지가 그냥 있어. 저 입구 쪽에만 움직이고 중간 요렇게만 움직이고 안 돌아.